자, 이번 시간은 어, 점과 좌표에서 이제 내분점과 외분점이란 놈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할 거야. 내분점과 외분점. 이걸 좀 뜯어가져야 되겠구나. 자, 내분점과 외분점. 먼저 이게 무엇인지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먼저 내분점부터 좀 설명을 해볼게. 내분점부터. 자, 어떤 선분이 이렇게 있는 거야. 선분이 이렇게 있어. 자, A라는, 음, B라는 이런 선분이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점 하나가, 어, 요 선분 길이를, 점 하나가 요 선분 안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치? 이 선분, 새로운 선분 두 개를 만들게 돼. 그걸 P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두 개로 나누게 돼. 자, 요런 요 점을 갖다가 우리는 뭐라 부르냐 하면은 내분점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분점이라고 하면 뭐냐면 기존 선분에서, 선분에서 그 선분 위에 새로운 점이 추가가 되면서 새로운 두 개의 선분으로 나눠서 흡사 선분 하나가 선분 두 개로 분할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점을 우리는 내분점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외분점이라는 것은 뭐냐? 외분점이라는 것은 뭐냐? 자, 이렇게 A라는 점이 이렇게 있고 B라는 점이 있는데, 이번에는 외분점, 내분, 뭔가 안에 있다는 얘기잖아. 외분이라는 것은 뭐냐? 뭔가 밖에 있다는 얘기지. 말 그대로. 그래서 밖에서, 선분 밖에서, 자, A, B를 지나는 동일 직선상에, 자, 선분 밖의 어떤 한 점에 새로운 Q가 찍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 A랑 B라는 점에 의해서, 자, 이렇게 연결해서 선분 하나, 선분 두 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선, 선분 하나를 또 선분 두 개로 지금 만드는 이런 점을 갖다가 우리는 외분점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되겠니? 그치? 자, 오늘 배울 건 뭐냐면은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갖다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공식을 갖다가 배우게 되는데, 자, <clears throat> 이 내분점, 어, 이 나눌 때 B가 있을 거라고. 그 B를 갖다가 M 대 N이라고 부르게 될 거야. 어? M 대 N으로 나누고, 외분점 역시 에이큐 대 어, 비큐, 요게 M 대 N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될 거야. 그치? 자, 결론부터 얘기할 거야. 결론부터 얘기할 텐데, 이 내분점, 외분점, 이 좌표 구하는 공식인데, 자, 지금 얘는 수직선 좌표야. 그래서 <clears throat> A점의 좌표를 엑스 원, 그리고 B점의 좌표를 엑스 투, 그리고 얘 엑스 원, 그리고 얘 엑스 투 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 하면은, 먼저 암기하는 요령에 대해서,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설명할게. 그닥 중요하지 않아. 왜 그런지는 그냥 단순 식의 연산에서 나왔는데 한 번쯤은 보긴 할 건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굳이 뭐 증명을 안 해도 될 거야. 증명하는 것도 쉽고. 자, 내분점, 외분점을 갖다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되냐? 반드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 시킨 대로 해. 그냥 암기하지 마. 먼저 B를 쓰고 그 밑에 좌표를 쓰는 거야. 자, B가 M과 N이 나왔으니까 B를 갖다가 M 대 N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좌표를 갖다가 M에 해당하는 좌표는 이렇게 엑스 원이라고 써주고, 그리고 자, N에 해당하는 좌표를 엑스 투라고 써주는 거야.
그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내분점을 갖다 한번 찾아볼 텐데, 내분점은 어떻게 되냐? 수직선 좌표니까 X좌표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자, 내분점은 어떻게 되냐? 먼저 요 B를 갖다가 더해주는 거야. 암기하자는 거야. M 플러스 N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요 분자도 어? 어떤 두 수의 덧셈이 되는데 그 두 수가 누구냐 하면 이런 식으로 암기하는 거야. 왼쪽에 있지, 오른쪽에 있지, 그것은 다시 어, 왼쪽으로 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을 곱해서 왼쪽에 위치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좌, 우, 좌 이런 식으로 암기하는 거야. 그러면 M, X, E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 왼쪽을 곱해서 오른쪽에 오는 거야. 그래서 우, 좌, 우 해서 N, X 일. 그치? 자, 요걸 다 연산해주면은 그게 바로 내분점 P의 좌표가 되는 거야. 그치? 되겠지? 자, 외분점도 우리가 공식을 같이 한번 암기해볼게. 공식을 암기해볼 텐데 <clears throat> 공식만 잘 암기하면 돼. 자, 외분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내분점 같은 경우는 어? 자, 주어진 이 수들이 합의 꼴이었다면은 외분점 같은 경우는 주어진 수들이 차의 꼴이야. 그리고 그 이후의 공식들은 완벽하게 똑같아. 그럼 외분점 같은 경우는 먼저 자, B를 먼저 쓰고 M 한 다음에 N 써주고 이런 건 똑같이 좌, 우, 좌. 그러니까 M, X, E 우, 좌, 우, N, X 일. 그치? 다른 게 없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그 차이밖에 없는 거야. 그치? 음. 자, 그럼 우리가 이 내분점, 외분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먼저 어, 공식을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언제 쓰냐 하면은 자, 어떤 두 어, 선분의 좌표가 나오는데 그놈을 어떻게 돼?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할 때, 그치? 그리고 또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할 때 그때 쓰는 거야. 자, 그냥 암기하지 말고 꼭 시킨 대로 암기해. 뭘부터 쓴다고? B부터 쓰고, B부터 쓰고, 그 다음에 좌표를 갖다 쓴 다음에, 그치? 어, 분모는 B의 합, 그리고 내분점 같은 경우는 분자도 어떤 수의 합인데, 자, 분자가 좀 헷갈리는데 어떻게? 좌, 우, 좌, 우, 좌, 우 이런 식으로. 외분점 같은 경우는 역시 분모의 B가 있는데 합이 아니고 차의 형태. 분자도 어떤 놈의 합이 아닌 차의 형태인데 어떻게 똑같이 좌, 우, 좌, 우, 좌, 우 이런 식으로 암기해 주는 거야. 그치? 그냥 영단어 암기하듯이 암기하지 마. 금방 까먹게 될 거야. 헷갈리게 될 거고. 되겠지? 그치? 자, 그렇다면 이 내분점, 외분점이 응? 왜 공식이 이렇게 나왔냐 이건데 별거 없어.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 텐데 선생님이 내분점 요거 하나만 증명해 보도록 할게. 우리가 지금 여기 내분점이라고 한다면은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에이피 대 어? 비피 이놈의 길이의 비가 선분 길이의 비가 M 대 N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바로 이렇게 M 대 N 만들어 주는 거야. 이때 요 좌표를 모르니까 요 좌표를 갖다가 선생님이 어, 내분점 좌표를 갖다가 뭐라고 할까? X라고 한번 해볼게. X라고. 자, 그러면 요 등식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X의 값을 구하는 관계식을 만들 텐데 만들어 보면 그냥 여기 나오는 거야. 별거 없어. 자, 그렇다면은 자, 비례식이니까 내항과 외항은 곱은 같다라고 해서 우리가 어, 엔에이피는 엠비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에이피, 비피. 에이피라는 것은 오른쪽 빼기 왼쪽이잖아. 요 선분 길이는. 그래서 X 마이너스 X, 어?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게 될 것이고, 이게 에이피가. 그리고 비피라는 것은 역시 요놈의 길이니까 오른쪽 빼기 왼쪽이니까 자, m 한 다음에 엑스 이 마이너스 x 이게 되겠지. 그럼 나는 이제 이걸 할 일은 뭐냐면은 이 주어진 식을 x는 이라고 변형만 시켜주면 그냥 끝이야. 우리가 요 p의 x좌표 구하는 건 p의 좌표 구하는 거냐, 요 x. 그러면은 자, x항은 전부 다 왼쪽, 나머지 항은 전부 다 오른쪽으로 갈 텐데, 자, 여기 엔엑스 원, 엔엑스가 이렇게 전개보면 이렇게 있겠지. 그치? 그리고 이거 전개보면 마이너스 엠엑스인데 얘가 넘어오면은 플러스 엠엑스 이게 될 것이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엔엑스 원은 넘어오면은 엔엑스 원 이게 될 것이고, 여기는 플러스 엠엑스 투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응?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갖다 x로 묶어보면은, x로 묶어보면은 m 플러스 n는, 자, 우리 좀 자리를 바꿀게. 얘랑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 이게 될 것이고, 얘만 넘겨주면은 x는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 이렇게 해서 공식이 이렇게 탄생한 거야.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갖지 못하지 그냥 단순 식의 연산에서 나왔, 나왔다 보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이런 경우 굳이 이걸 증명해도 되겠지만 증명을 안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거고, 자, 공식만 잘 암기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방금 어떻게 수직선 좌표에서 어? 수직선 좌표, 즉 x만 존재하는 거지 수직선 좌표에서 우리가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을 한번 지금 배워봤어. 되겠지? 자, 그럼 끝난 게 아니고, 끝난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좌표 평면으로 갈 텐데, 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좀 독특한 놈이 있는데, 자, 이렇게, 음, 여기가 A가 있고, 좀, 어, 내분점 중에서 좀 의미를 갖는 점이야. 여기 엑스 투가 있으면은, 자, 의미를 갖는 점 누구냐면은, 요 M이라고 할게. 이걸 갖다 우리는 중점이라고 부를 거야. 그럼 중점 같은 경우 몇 대 몇이니? 일 대 일이잖아. 일 대 일이니까 그냥 요 공식에 때려 넣어 본다면은 우리가 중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 M도 일이고 N도, 어, N도 일이니까 이분의 한 다음에 좌, 우좌 해봤자 엑스 이, 우좌우 해봤자 엑스 일이니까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자, 흡사 생긴 공식이 어떻게 생겼어? 자, 평균처럼 공식이 생겼지. 자, 암기하면 요령인데 이것도, 자, 중이라는 말, 어? 뭔가 크게 가운데 이런 의미를 갖게 된다면은 실제 그 공식들은 전부 다 평균 공식과 또 동일하게 돼. 그래서 중점 공식을 얘를 이용하기보다는 그냥 평균 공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훨씬 암기에 도움이 될 거야. 되겠지? 자, 그래서 수직선 좌표 우리 한번 정리해봤어. 그럼 이제 좌표 평면에서 가볼게. 자, 공식 암기하는 게 관건이다. 자, 여기까지 암기됐으면 거의 끝난 거나 다름이 없어. 자, 됐습니까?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되겠지? 자, 지울 거야. 자, 볼게. 여기까지 암기됐으면 뭐 끝난 거지 뭐.
자, 이제는 좌표 평면, 평면 좌표에서 이제 내분점이야. 이제 여러분한테, 자, 이렇게, 자, 엑스 일, 와이 일, 이렇게, 자, 엑스 이, 와이 이라는 이런 선분 두 개가 등장하면서, 니네한테 물어보는 게 이제 뭐냐. 선분 안에 점이 찍혀서 분할하는 이 내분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이런 내분점 P와, 그리고 선분 밖에서, 선분 밖에서 점이 생겨서 우리가 이 A와, 기존에 있는 A와 기존의 B를 연결해가지고 M 대 N으로 외분하는 외분점. 요 놈을 갖다 찾아라 이렇게 나올 텐데, 역시 이거 공식을 갖다 배울 텐데, 공식을, 어, 우리가, 어, 적용하는 요령은 어떻게 한다고 했었지? 똑같아. 수직선 좌표랑 B 한 다음에 좌. 그치? B부터 쓰고 좌표를 쓰는 거야. 자, B는 내분점이건 외분점이 M 대 N이잖아? 그치? 그럼 M에 해당하는 좌표는 우리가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N에 해당하는 좌표는 엑스 투, 와이 투 이게 될 텐데, 내분점을 갖다 바로 보겠습니다. 내분점 P 같은 경우는 앞이랑 똑같은데 달라진 게 있으면 X좌표만 구하는 게 아니고 Y좌표도 구한다. 그냥 그 차이밖에 없어. 공식은 똑같아, 요령은. 그럼 내분점 X좌표는 똑같아. 내분점이니까 둘 더해야겠지. M 플러스 N 이게 될 것이고, 자, 요 분자는 좌, 우, 좌 엠 엑스 투, 우, 좌, 우 엔 엑스 원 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지. 자, Y좌표 역시 똑같아. 자, M 플러스 N분의 좌, 우, 좌 엠 와이 이 마이너스 N, 어, 우, 좌, 우 엔 와이 일 해서 공식이 똑같습니다. 자, 외분점 한 번 더 연습해 볼까? 한 번 더. 자, 달라진 점이 있으면은 분모가 차의 형태다. 뭐 요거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역시 좌, 우, 좌 엠 엑스 투 꼭 이렇게 해. 알겠어? 문제 풀 때도 이런 식으로 써놓고 이런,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똑같이 하라고. 자, 우, 좌, 우 마이너스 엔 엑스 원. 그리고 역시 여기도 엠 마이너스 n분의 좌, 우, 좌 엠 와이 이 마이너스 우, 좌, 우 엔 와이 일 이게 되겠지. 되겠지? 그치? 자, 공식 확실히 암기해주고, 역시 여기서도 좀 독특한 놈이 있지. 여기서도 독특한 놈이 있어. 뭐냐면은 어, 이렇게 A와 B가 있는데, 자, 요놈이 엑스 원, 와이 원 좀 대각선을 비슷하게 그려놓을까? 자, 이렇게 좌표 평면이니까. 자, A가 엑스 원, 와이 원, B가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됐을 때 정 가운데 있는 이놈 중점이야. 중점. 그치? 중점. 그럼 중점은 어떻게 하냐? 앞쪽에서 이미 얘기했지. 중이란 말 들어가면 평균 공식과 똑같다고. 그에 따라서 중점 공식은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평균, 요 두 놈의 평균, 두 개짜리 평균 어떻게 구해? 둘을 더한 다음에 더한 횟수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Y좌표 역시 똑같겠지. 둘을 더한 다음에 어, 나눈 횟수로 나눠주면 돼. 그래서 중점 공식은 요게 되는 거야. 되겠지? 자, 이제 하나만 남았어. 지금 우리가 내분점, 외분점 공식 설명을 했고, 뭐 유도되는 과정은 우리 앞쪽이랑 똑같기 때문에 안 할 거야. 그렇지? 그리고 뭐, 어, 한번 앞에 거 한번 보고, 굳이 뭐 유도되는 과정 몰라도 돼. 그렇지? 그냥, 그냥 어떤 의미를 갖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 연산이기 때문에.
자, 자, 필요한 정리하고 선생님 지울 거야. 이제 하나 남았어. 뭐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좀 남았어. 자, 지운다. 되겠죠? 아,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자, A라는 점, A를 요걸 할까? 자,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B라는 점, 자, 엑스 투, 와이 투, 그리고 C라는 점, 자, 엑스 삼, 와이 삼 이라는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는데, 자, 무게중심의 좌표를 갖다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좀 배울 텐데, 먼저 무게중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 무게중심이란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밑, 음, 요 한 변에 중점을 잡아, 중점을. 중점을 이렇게 잡아서, 어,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이렇게 내린 이 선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 하면은 중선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어? 얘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서도 중점을 잡아. 여기서 중점을 잡아서 자, 중선을 또 그려. 그럼 교점이 생기지. 어? 그치? 또 여기서도 중선을, 중점을 잡아. 그래서 중선을 또 그려보면 또 교점이 생기는데 교점이 하나에서 다 모이게 돼. 우리가 요 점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 하면은 요 점을 갖다가 무게중심이라 부르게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무게중심에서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얘가 중선이다. 즉 이놈이 변의 길이가 같다. 요거 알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 놈의 길이의 비가 중학교 때 배웠지. 몇 대 몇이 된다? 이 대 일이 되더라. 그치? 자, 되겠어? 자, 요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성질이 있지만 이거면은 뭐 고등학교 과정에서 충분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 무게중심을 갖다 구하는 과-, 어, 방법을 배울 텐데 그 공식이 너무 쉬워. 앞쪽에서 선생님이 중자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게 크기의 저-, 중간 역할 이걸 하게 되는데, 중자가 들어가면 어떻게? 어, 그냥 평균 공식을 이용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그럼 따라서 이놈 그냥 평균 공식이 되는 무게중심도 무게중심 G라고 하고, 그러면은 X의 평균, X가 세 개 있으니까 세 개 모두 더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 그럼 세 번 더했으니까 삼으로 나눠주면 평균이지. 그치? 이게 바로 무게중심의 X좌표. 역시 와이 원 더하기 와이 이 더하기 와이 삼. 역시 얘를 갖다 삼으로 나눠. 이게 바로 무게중심의 Y좌표. 이게 되는 거지. 되겠지? 그치? 선생님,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나왔습니까? 요거 한 번만 유도해 주세요. 근데 요거는 우리가 유도 과정을 한번 좀 알고 있는 게 좋아. 왜냐면은 그 내용을 이용해가지고 나오는 문제가 좀, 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뭐냐 하면은 별거 없어. 별거 없고, 우리가 지금 보니까 저기서 A, B만 이렇게 좀 끄집어내 준다면은 A하고, 아, M. A하고 M 이렇게 본다면은 이 무게중심의 항상 결과적으로 선분 에이엠을 갖다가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내분점이 되는데, A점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자, 중점 좌표 요 두 놈의 중점이니까 우리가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삼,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삼 이라고 이런 중, 그 중점 좌표 구해놓고, 자, 이 선분을 이렇게 이었을 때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몇 대면 내분점이냐? 이 대 일 내분점이 되는 거야.
그치? 응? 이 대 일 내분점이라고. 그럼 이제 무게중심, 앞쪽에서 보면 내분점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무게중심 한번 해볼게. 자, 일단은 B를 갖다가 B부터 쓰고 그 다음에 좌표 쓴다고 그랬으니까 잘 되어 있지. 자, B를 더해주니까 삼분의 이게 될 것이고, 어? 삼분의. 자, 간다. 어? 우리가 이제, 그치? 좌, 우, 좌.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이가 약분돼 버리네. 그러면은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 이게 될 것이고, 우, 좌, 우 하니까 엑스 일 이게 돼버리지. 그치? 어, 그래서 바로 공식이 등장한 거야. 자, 여기도 한 번만 더 연습해볼까? 자, 삼분의 둘 더한 다음에 좌, 우, 좌. 그러니까 와이 이 더하기 와이 삼 이게 될 것이고, 우, 좌, 우 하니까 와이 일 돼서 요 공식이 탄생한 거야. 자, 보시는 것처럼 공식이 만들어진 요령은 별거 없지. 어, 어떻게 한다고 그랬었지? 자, 중점 찾고, 어, 그 마주보는 꼭지점에 두 선분을 갖다 연결해서 그 선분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 바로 무게중심이다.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그래서 그냥 내분점 공식 쓰면 지가 알아서 이게 나온다. 그치? 근데 요 놈은 유도되는 과정을 좀 알고 있는 게 좋다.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좌표 평면의 마지막 어, 내용인 우리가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도 배워봤어. 그치? 음, 자, 이제 어, 문제 풀러 가볼 거야. 자, 이제 문제 풀고 나면은 이제 바로 직선의 방정식 넘어갈 거야. 그러니까 좌표 평면 내용이 많진 않지. 자, 우리 내분점, 외분점 이 공식은 확실히 암기만 하면 되는 거고, 사실 이 좌표 평면에서 중요했던 강의는 바로 전 강의, 어? 전, 전, 전단원. 자, 그 내용이 너무 중요하다. 아시겠죠? 수없이 여러분들이 개념 공부를 해줘야 돼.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끕니다.